어, vlog! 안녕하세요. 네, 이제 하얀사만 집에서 왔는데요. 네, 지금 게스트가 왔고요.
아니 시켜야 된다고.
어, 저기, 저기, 도둑, 도둑.
이거 꺼봐.
그래, 알겠어. 그럼 나 이렇게 먹을게.
빨리 빨리 사진 좀 찍어주면 안 돼? 나 배고파.
어, 잠깐만요. 야, 맞다. 음료수 있는데.
아 너무 좋아.
미친, 미친. 센스쟁이.
땡땡.
야, 우리 빨리 먹자.
와 방금 나도 그 생각했는데.
먹으면 안 돼? 맛있다. 어, 예. 걔가 어, 아, 진짜 레전드.
내가 귀엽다면 진짜 별로 안 좋아해.
응.
개빡쳐 개빡쳐.
나, 나 박수민 단발 때 박, 뒷모습 박수민인 줄 알고 엉덩이 때렸는데 김민지였어. 아니 나 진짜 박수민인 줄 알고
진짜 미친놈 뭐야?
나는 아예 모르는 애였어.
겁나 세게 풀 파워로 때렸다가 겁나 세게 풀 파워로 때렸는데 갑자기 뒤로 돌았더니 김민지여가지고 개 깜짝 놀라가지고
나는 아예 모르는 애였어.
김민진 난 줄 내가 때린 줄 알았겠다.
아팠대. 아 콧물 나.
와 다행이다. 응.
나는 근데 석주인 줄 알고 엉덩이 때렸어.
그게 어떻게 헷갈릴 수 있는 거야?
아 그게 아니라 그 그날
내가 훨씬 커.
밤이었을걸? 밤?
밤이 밤이었고 놀이터였고 우리가 단합을 해가지고 수면 바지를 입고 있었거든.
언제야?
근데 수면 바지가 핑크 바지인 거야.
3학년 때, 3학년 때.
어 핑크 바지인 거야. 근데 나는 석지우가 핑크 바지 입었다 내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그 뺑뺑이 도는 게 있는데 거기 누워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석지우 이러면서 이렇게 때렸다. 근데 엉덩이 너무 딱딱해서 어 뭐지 보니까 <laughs> 그래서 내가 어, 어. 근데
아, 잇몸 아파.
나는 오늘 의자에 겉옷 걸어둔 거 소매 찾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었다? 근데 계속 안 잡, 안 잡히는 거야. 안 잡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막 잡으려고 했는데 옆자리 엉덩이를 주무르고 있어.
그만해 이제.
내가 막 계속 안 잡혀서 모자 봤는데 모자 닿는 거야 계속. 보니까 걔 엉덩이가 이렇게 이렇게 쓱- 계속 스치고 있었어 이렇게.
아, 잠깐만. 나 잠깐만.
근데
잠깐만. 지금 다시 처음부터 말해. 나 지금, 나 지금 상황 설명이 안 돼.
아니 의자에다가 소매를 거, 이렇게 걷어서 걸어놨어.
야, 근데 걔 아무 말도 안 했어.
그 내가 어 미안 이랬거든. 근데 걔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표정.
은근 즐겼어.
근데 나 걔랑 이번에 자리 바꿨거든.
그거는
세 번 연, 세 번째 계속 짝꿍이야 걔랑.
와 운명이야.
어, 그니까.
야 하느님이 너가 만질 수 있도록 경로를 그렇게 해주신 거야.
또 짝꿍이야 또 짝꿍. 그 내가 걔한테 야 우리 또 짝꿍이야 이랬거든.
응.
근데 걔
그게 더 웃겨. 우리 똑 똑짝꿍이.
그랬는데 그 걔가 세 번이 걔가 뭐라 했는지 알아? 세 번이만 바꿀 수 있지 않아? 세 번 연속이만 바꿔도 된다며.
너무 웃기다 얼굴.
야, 왜 지가 해? 왜 지가 불어?
대박 대박 대박.
내가 가지.
표정이 개웃기네. 왜? 왜 왜 다 하는 거야?
잘 되네.
어, 야 너무 무서워. 어, 어떡해? 몇 명이야?
그러니까 만든다는 게 가져간다 이거지.
둘, 넷, 다섯. 어. 그러니까 재료 사야 되니까. 자, 그럼 내 거 너가 만들어줘.
응?
어? 뭐? 내가 제일 못하는 게 요리인데?
아, 싫어. 그럼 나 이 고정이 존나 안 돼. 뭐가 웃긴 건데?
이빨에 초코가 묻어서 이빨 꾸미는 거 뭐였더라 했다가 아 이투스
잼. 진짜 멍청해.
이러네.
전응하다 전응해.
투스잼.
그래, 초스지.
방구 꼈다.
아니 왜 실시간 생중계를 해주는 거야 개빡치게?
방구의 악마?
아, 나 호주 가서 인간한테 방구 테러만 받고 석지한테 트름 공격 받고.
근데 냄새는 네가 더 심했다며.
맞아. 나 한 번 꼈는데 냄새가 진짜 개지렸어.
아니 잠깐만 이것도 한번 다시. 내가 낀 게 아니고 석주가 낀 거잖아.
너도 꼈잖아.
호주에서.
뭔 소리야, 난, 난 트름이고.
너는 근데 밖에서 안 꼈어. 아 뭔 소리야 얘가 진짜 구라 안 가고 내가 잠깐만 나 트름 안 했어 트름 안- 아니 근데
아 둘 다 더러워 더러워 됐어?
아니! 아니, 김다는 발냄새야.
아니 발냄새 얘인데?
근데 솔직히 정말 말하면 지우 방구 냄새보다 너의 발 냄새가 더 심각했어.
그니까 니인데
아 너 얘 발냄새 맡았잖아.
아니야, 그때였나 보다, 너가.
아, 둘 다 맡았잖아. 난 저기를
그거 냄새 난 거고.
어 맞아 나도.
경지를 다 다를 수가 없어. 얘는 달라.
어 이, 아 일단
아니
차원이 달라.
지우가 더 top이야 지우가 레전드
근데 아니 근데 내가 그때 학교를 갔다 와가지고 방에 들어갔다 방에 들어갔는데 석주가 갑자기 바지 벗으면서 방구를 존나 빡! 이 시작하는 거야.
아니 저
아니 그 소리가 진짜 개똑같아서 내가 너무 놀라서 뭐야? 이랬더니 걔가 왜 어쩔? 너무
어, 야, 멋있는데?
얼굴 믿고 똥꼬나 되네. 진짜.
아니 근데 확실한 건 왜 달고 있는 거야?
아니.
아니 아까 그 사진 봤잖아.
아니, 그.
아니,
잠깐만 지금 누군가가 지금 발냄새가 나.
난가?
얘지.
아, 니 안 닦았지?
닦았어.
그래?
나도 닦았는데.
그럼 니네.
얘지.
근데 나는 닦았는데 한 번 양말 다시
맡아봐.
아 잠깐만.
신었어.
아 야 진짜. 어 잠깐만 나, 나는 느껴지는데?
잠깐만.
안 나, 나 완전 미미.
아 나는 이런 냄새 아니야.
나 완전 미미하게.
아 나 진짜 아니야.
아 나 진짜 아니야.
너
그럼 누군가야.
다 볼게, 내가.
약간 진짜 뻥, 아 마라탕
다 볼게.
아, 안 돼. 근데 진짜 안 나는데 뭐가.
향이랑 섞여서 약간 된장찌개 냄새.
저는 나, 나 아니면 덴지 해줘, 덴지.
이번 편 레제. 레제 편.
귀여워.
이미 다 너네 정해졌어 내 머릿속에서.
나 이누마키 토기 아니면 덴지.
얘는 뭐야? 얘는 생각 중이야.
Twerking 시 아야 얘는?
아직. 시.
응, 이렇게 시.
얘는 이미 그거 있어.
어.
그 맑음이 이마 넓은 애.
아 맞아. 얘는?
토마토.
아, 나 토기 해달라고, 토기.
토마토 토시잖아.
아니, 토마토에서.
하나 둘. 아 잠깐 점점 빨라지면. 이석도.
귀여워. 아, 이거 누가 쳐.
우와. 어? 계속 따라해.
일단 이거 이따가 빼빼로 만들고 여기에 쓰레기통을 써.
내가 잠깐만 내가 이렇게.
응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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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잠깐만, 저거 뭐야? 너무 귀여워.
자, 이동.
공유 아저씨.
야, 너 발이 왜 거기 있어? 야, 괜찮아? 괜찮아? 야, 그, 어머. 안녕하세요.
애들이 정상이 아니에요, 정상이. 애들이 약간
Twerking 해줘, twerking.
개극혐.
한마디 해줘.
됐어, 내가.
어?
너 뒷땅 깠지, 우리.
아니야, 나 아니고.
띵동. 아, 띵동을 어찌, 어?
똥집했지? 알아.
거지네.